안녕하세요. 행복한센트리지부동산에서 번영로센트리지 팔십사 F타입 내부 구조를 소개하겠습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의 현관 입구예요. 입구 양옆으로 보시면 매우 넓은 크기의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공간이 넓고 선반 높낮이 조절도 가능해 목이 긴 부츠도 함께 보관하기 편리하답니다. 현관을 지나 오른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쾌적하며 넓은 공간의 침실이에요. 침실 한켠에는 드레스룸을 따로 만들어 공간을 더욱 넓게 쓸 수 있고, 침실 맞은편에는 청소기 같은 생활물품 등을 보관할 수 있도록 팬트리 수납장이 자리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이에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침실로 인테리어하여 예쁘게 꾸미기 좋아요. 침실 반대편에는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공간 활용이 잘된 욕실이 자리해 있습니다. 모던한 조명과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로 꾸며진 거실은 따스한 채광이 잘 드는 넓은 창밖으로 트인 도심뷰를 감상할 수 있어요. 거실 크기도 넓어 여유 있는 공간으로 생활하기 좋고 마주하는 주방과 동선도 편리해요. 주방 입구에는 세미 빌트인장이 설치된 모습이고 다각형 모양의 특색 있는 싱크대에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자리해 있는데 이곳에 세탁기 등을 설치하면 좋겠죠? 부부 침실입니다. 방으로 들어서자마자 정면으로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어요. 또 다른 문 너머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바로 옆으로는 좀 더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 의류, 가방, 시계 같은 패션 아이템 등을 섹션별로 구분하여 보관하기 좋을 듯하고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도 바로 옆에 있어 이용하기 편리해요. 반대편에는 발코니가 있는데 에어컨 실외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상 번영로센트리지 팔십사 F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번영로센트리지 대표부동산 행복한센트리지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이 이사팔 삼오공공 또는 공일공 삼사삼사 오삼이일 번으로 연락주세요.